안녕하세요. 어, 오늘 제가 그 화목제, 화목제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받거든요. 레위기 삼 장 그 화목제, 네, 이게 이제 화목제의 그 제물은 수컷 암컷 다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화목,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가 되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영원히 씻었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죄가 없어져서 어, 의인 되어서 이제 우리 안에 성령이 왔잖아요. 이제 그것을 거듭났다 그러잖아. 근데 이 거듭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과 화목이 된 사람들이죠. 화목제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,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. 네, 하나님과 우리가 죄 때문에 네, 영원한 원수가 되어서 영원한 죄의 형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 창조주 하나님 당신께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, 네, 예수님께서 어, 십자가에 피 흘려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셔서 어, 죄가 없어졌어요. 예수님 피로 영원히. 그러니까 내 안에 성령이 들어와서 영원한 하나님과 화목된 자가 되었죠. 그래서 거듭났습니다. 죄와 사망의 세계에 있었는데 제 모든 죄가 예수님의 피로 영원히 씻겨져서 의인되어서 영원한 의의 생명의 나라로 옮겨졌습니다. 네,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. 그래서 이제 암컷과 수컷, 그 소, 네, 이제 소를 이제 이렇게 소도 되고요. 또 암컷, 수컷, 양, 또 이제 염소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제물을 내가 이제 하나님과 화목이 예, 돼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이제 그 뭐냐면은 어, 그 이제 소로 말씀을 드릴게요. 이제 소를 이제 가져와서 안수, 머리에 안수한다라는 건 내 죄가 넘어가는 거잖아요. 소에게. 그래서 소가 대신 죽고 내가 잡아요. 그리고 이제 소를 갖다가 이제 피, 이제 피 뿌리고 뭐 태우고 하는 거는 이제 제사장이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제사장이 그러니까 제, 제 모든 죄가 이제 이 소에게 넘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소가 대신 심판받는 거죠. 그래서 소가 피를 흘려가지고 그 피를 제사장이 단사면에 뿌리고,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그 뭐 내장에 덮인 기름 외 콩팥, 콩판에, 콩팥에 붙은 꺼풀, 뭐 강꺼풀 해가지고요. 그것을 불살르죠. 번제단에. 예. 그리고 어, 고기는 이제 제사장에게 흔든 가슴과 등 뒷다리, 우편 뒷다리는 제사장의 몫이고요. 그리고 이제 남은 거는 제사 지내는 사람이 먹어요. 그러니까 제사 지내는 사람이 혼자 먹기에 너무 양이 많죠. 어, 나눠 먹는 거예요. 네. 그 음식을. 음.
그래서 음식을 논아 먹을 때도 어, 부정한 것에 접촉됐거나 뭐 이러면은 먹을 수가 없어요. 예, 정한 자라야 먹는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죠. 예, 그리고 어, 그래서 이제 그 화목제를 드렸거든요. 그래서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 내가 그래서 화목이 됐어요. 예, 그 화목제물이 누구냐? 예수님이죠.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화목을 시켰는데 얼만큼 시켰어요? 그러니까 우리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씻어서 우리를 영원히 화목해 하셨다. 그래서 우리를 영원히 죄 없다 의롭다 선포하는 거예요. 그 화목제. 그래서 이 화목제는 감사제, 서원제, 속, 아, 감사제, 서원제, 낙헌제가 있죠. 이 낙헌제는 어, 즐거울 낙자, 그러니까 즐겁게 헌신한다 이런 뜻으로 이제 자원제라고도 하는데, 그래서 이, 에, 이렇게 제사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예, 화목제는 어, 개인적으로 그렇게 드려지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그 오순절날 화목제 드려요. 예, 전체적으로. 예. 화목제 오순절날. 그래서 이제 이 그, 예, 뭐냐 하면은 이 화목제. 네. 그래서 이제 이, 어, 이 고기, 고기를 먹는데 이제 감사제 같은 경우는 그날 먹어야 돼요. 안 그러면은, 어, 가증하다 그랬어요. 그리고 이제 자원제, 서원제 그 고기는 그 다음 날까지 먹어요. 삼 일 날은 불살라야 돼요. 예. 감사제의 고기는 그날 다 먹어야 되고, 어. 남은 거는 불살라야 되고요. 남게 되면, 예. 그것이 이제 화목제의 그 제사, 제물에 대한 것이고요. 그래서 이 화목제, 예수님께서, 어, 삼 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히 그냥 그 삼 일 동안에 그 이제 죽으신 걸로 이제 심판이 끝났는데, 예, 그러면서 이제 이 무덤에서 삼 일 계셨잖아요. 예, 그러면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말씀은 그러니까 뭐든 그냥 그 심판이 이제 다 이루었다. 어, 피 흘리시면서 돌아가시면서 운명하시면서 이제 심판이 다 이루어졌는데, 어, 그 또 거기에 대한 그 증거라 할까요?
그러니까 걔 말은 이제 싣고 가면은 이제 뭐 네 시 반이나 이렇게 되면은 해주고 어쩌고 나면 두 시간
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어요. 어. 그러다가 이제, 어, 우리를 위하여 삼, 에, 저기죠.
나는 차 마시지 말고 먹으라 그랬어.
의롭다 하심을 인하여 다시 살아나셨죠. 우리 죄를 영원히 씻었기 때문에. 예, 그 사목, 그 화목제, 예, the peace offering. 그래서 제가 여기 나와서 지금 화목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네요. 그래서 화목제 에베소서에, 네,
그거 다음에 해버리면 안 되나?
하나님과 나와의 그 막힌 죄의 담이 완전히 허물어졌다.
그래, 그러면 그래.
예수님의 피로.
내가 그랬어. 어, 내가
그래서 예수님이 그 우리 율법의 저주에서 완전히 우리를 해방하셨어요. 그래서 율법 위에 피를 뿌리셨잖아.
그래.
그 언약궤 위에 그 속죄소 뚜껑에다가 예, 일주일에 한 번 대속죄일 제사 그 피를 뿌리셨잖아요.
네 시가 넘지. 그렇지, 그렇지.
율법 위에 그 속죄소 시은좌 일 년에 한 번 왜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이라 그래가지고 칠월 십일 날 우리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죄를 씻은 수송아지 피, 아, 수염소 피, 그리고 백성들의 일 년 동안의 죄를 씻은 수염, 수송아지의 피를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, 예, 속죄소에, 그러니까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서, 예, 지성소의 그 속죄소 위에 피를 뿌렸잖아요.
네, 근데 해도 떠야 되지. 그 니네들은 저기 뭐야 먼저 나 생각하지 말고 먹어야 나는 그냥 얼굴 보고 야, 나 생각하지 말고 먹어야.
그 속죄소는 언약궤 뚜껑이거든요.
그래서 왜 그런지 해서 애란이한테 맨날 그냥 기다리지 말고 먹어야 돼.
그 언약궤 안에 율법을 담은 두 돌판, 만나를 담은 항아리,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있는데 그 율법, 네, 율법에다가, 그러니까 율법을 범해서 우리가 율법을 이미 깨트린 자고 율법의 저주로 불못에 갈 수밖에 없잖아요.
왜 그런지 너를 좋아하잖아. 애란이가 옛날에 너 좋아한다고 노골적으로 막 그랬어. 나 너 좋아하는데 너 나 왜 안 좋아하냐고. 나 농담만 진담만 막 그랬다니까.
그, 그 위에다가 피를 뿌리셨다고 예수님께서 일곱 번 뿌리셨죠. 율, 그 속죄소 위에 동편에 일곱 번, 속죄소 앞에 일곱 번. 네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의 일 년 동안의 죄가 씻어진 제사는 영원하신 속죄 제물 대신 화목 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없어진 거예요. 율법의 저주에 있었던 우리를 완전히 빼내신 거죠. 네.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이 되었다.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를 가르는 휘장이 찢어졌잖아요. 예수님이 예, 다 이루었다 운명하시면서, 그죠? 우리 죄를 다 영원히 씻었기 때문에. 그래서 이제 그 휘장이 없어요. 어, 하나님과 나와의 막혔던 그 죄의 담이 완전히 없어졌어요. 영원히 깨끗해요. 예수님의 피로 내 죄 영원히 씻겨져서. 그 화목제. 그래서 어떻게 이번 시간에 예, 지금 이제 여기 나와 있어가지고 예, 잠깐 여러분들에게 화목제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가 이제 화목이 됐잖아, 그죠? 그러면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또 복음을 전해갖고 그 사람이 또 예수님 피로 죄사함 받아 의인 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이 또 죄사함 받아가지고 하나님과 또 화목이 되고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나와 그 복음 받아들인 그분이 어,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뭐 같은 형제 자매가 되는 거죠. 예. 그 놀라운 기쁨. 네. 그 화목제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